예, 아우토바우 주간 브리핑입니다. 한 주간 있었던 자동차 이슈 정리하는 시간인데요. 이 첫 번째 소식은 현대기아차 글로벌 누적 판매 대수가 54년 만에 1억대를 돌파했다는 겁니다. 와, 1억대. 이게 얼마나 되냐면요. 아반떼를 기준으로 이 한 줄로 쭉 세워놓으면 지구를 11바퀴나 돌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누적 판매량이 가장 많은 모델은 1119만 대를 기록한 아반떼인데요. 현대차 이 정몽구 회장의 강력한 리더십이 이런 성과를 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차에 대한 소비자 불신과 불만도 지구를 몇 바퀴 돌고도 남는다는 사실, 회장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과속 방지턱을 넘는데 에어백이 펑 터졌다. 이 거짓말 같은 얘기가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대차 아반떼, 시트로엥의 그랜드 피카소, 심지어 이 벤츠 모델에서도 이런 결함이 발견돼서 리콜을 합니다. 이 과속 방지턱이나 이 주차장 턱을 넘을 때 에어백이 터진다고 하는데, 참 에어백이 터질 때 안 터져서 열받는 분들이 많은데 앞으로는 너무 잘 터져서 속이 터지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고급차 시장이 커지면서 시장 양극화도 아주 심화되고 있는데요. 이 독일 3대 프리미엄 브랜드죠. 벤츠, BMW, 아우디가 있는데 1분기 글로벌 판매 경쟁에서 벤츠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분기 판매를 기준으로 이 벤츠가 BMW를 제친 것은 10년 만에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국내에서도 이 벤츠 판매는 1분기 19.8% 증가한 반면에 이 BMW와 아우디는 각각 3.7%, 45%가 줄었습니다. 아우디 특히 심각해 보이는데요. 디젤게이트 이후 이 폭스바겐 계열 브랜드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추세는 당분간 쭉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웃사이드 미러가 접혀있지 않은 차, 도둑놈들이 바로 이런 차를 노린다고 합니다. 요즘 차들은 시동을 끄고 내리면 아웃사이드 미러가 자동으로 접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이드 미러가 접혀있지 않으면 문도 잠겨있지 않다는 것, 바로 이걸 노리는 겁니다. 문을 잠그지 않았다는 걸 멀리서도 알아챌 수 있다는 건데요. 자동차는 탈 때보다 내릴 때 살펴볼 것이 더 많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우토바우 김흥식이었습니다.